입추가 지나고 나니 조금은 시원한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불고 있네요. 이래서 구월에는 원숭이띠들을 알아주고 인정을 해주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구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운세는 이렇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들의 성품은 정원에 부러진 기름진 흙과 같이 인품 또한 후하고 인자해요. 외면상으로는 기질이 약한 듯 보이지만 그 마음 한구석에는 욕망과 집념이 불타고 있으며 어떤 사본에 접근하면 지혜가 번뜩이는 순발력이 있습니다. 성격은 외유내강적이면서 운명 역시 연륜이 더해갈수록 상승의 길로 걷게 될 것입니다. 이 특성을 잘 살려서 힘차게 도전을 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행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름의 끝과 가을의 시작을 함께하는 구월, 한낮에는 짜증나기 쉬운 더위라서 시원한 웃음으로 이겨내시고 즐거운 구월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양력 구월에는 한 달 내내 공휴일이 없는 꽉 찬 한 달이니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구월에는 여러분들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 남들의 구설수가 되겠습니다. 구월에 구설수가 있어서 가족들 간에도 소모적인 논쟁이나 다툼이 있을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문제가 생기기 쉬운 구월이니 각별히 유념하면서 지내야 할 것입니다. 한편으로 변동과 변화가 많은 운이 들어오고 있으니 변화가 많은 구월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사 년 갑신년생들의 구월의 운세입니다. 지금은 편안하고 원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지고 있어도 방심을 한다면 좋은 기대를 이루어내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이루기는 힘들어도 잃어버리는 것은 한순간이라는 것이죠. 편하게 상황을 주시하는 것은 좋으나 약간의 긴장감을 유지하신다면 좋은 기운이 계속적으로 함께할 것입니다. 또한 지금 건강이 나빠진다면 시월에 가족과 함께하는 추석에는 큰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과하게 몸을 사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 체력의 한계를 적절히 파악을 해서 중간중간 적절한 휴식을 취한다면 건강적으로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건강을 너무 과신해서 주의력이 떨어진다면 안전사고를 당할 수도 있으니 항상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의 건강을 잘 유지를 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구월이 지나갈 것입니다. 단 지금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구월이 지나면서 서서히 잘 풀려나갈 것입니다. 기대를 해보셔도 됩니다. 구월에는 동쪽에서 활동할수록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이는 동쪽에서 만난 사람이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도 있으니 만남이나 약속이 있다면 동쪽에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구월에는 계획성 있는 지출을 통해서 내실을 기하시고 투자할 대상에 대해서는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수익 증대를 위한 준비의 시기로 삼을 때 금전적인 결실이 따를 것이고 지금의 연세에도 재무관리에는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십육 년 병신년생들의 구월의 운세는 이렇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걱정거리가 있거나 난제에 봉착해 있다면 무엇인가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구하거나 그것이 안 된다면 깨끗이 포기하는 것이 이득인 구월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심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을 보여주려고 하다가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으니 이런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물적으로는 돈의 욕심 때문에 돈을 벌기는커녕 잃는 경우만 끝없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돈의 욕심 때문에 현실의 눈을 가릴 수도 있으니 욕심을 드러낼수록 손해를 줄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는 너무 큰 욕심을 부리지 말고 어느 정도는 현재에 만족하시면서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한편으로 약간의 위험 요소도 존재하고 있는데 자신의 재정 상태를 잘 파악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식의 일로 인해서 집안에 큰 즐거움이 있는 구월입니다. 모처럼 가족들이 다 기뻐할 수 있는 경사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모처럼 활기를 되찾아서 피로를 회복할 수 있는 구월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병마에 시달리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점차 호전되겠으니 희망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전반적으로 신체 리듬이 좋은 편이므로 조금만 주의를 하신다면 쾌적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육십팔 년 무신년생은 다양한 변화의 구월이 되겠습니다. 생각과 노력에 따라서 보람찬 구월을 보낼 수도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태도와 여러분의 의지라는 것을 잊지는 않아야 하겠습니다. 직업적으로는 큰 권한을 부여를 받거나 책임을 맡을 수 있는 구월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욕심을 내어 일을 떠맡거나 책임을 떠맡지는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과도한 욕심으로 인해서 일들이 진행이 되어 도리어 남는 것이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대화를 할 때는 비밀과 사생활이 담긴 이야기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말로 인하여서 여러 사람을 피곤하게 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말 조심을 하는 구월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의 자리를 잘 지켜야 합니다. 사내에 불편한 사람이 있더라도 그런 문제로 이직을 생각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또한 에너지를 적절하게 분산을 한다면 행운이 넘쳐나는 그런 구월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구월에는 여러분들 돈의 거래는 금물입니다. 또한 계약서를 작성한다든지 문서를 주고받을 때는 손해가 나지 않도록 관련 내용을 치밀하게 검토를 해 보셔야 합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철저하게 분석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변화가 많은 시기에는 생각지도 않았던 투자에 손해를 입을 수도 있으니 두고두고 후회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물건을 구매할 때는 자신에게 꼭 필요한 물건인지 한 번 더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구월의 투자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다음은 팔십 년 경신년생은 노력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는 구월입니다. 모처럼 흐릿한 기억을 되새기면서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통한 대인관계를 새롭게 시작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귀인을 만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마련이 됩니다. 금전적으로는 여러분들 운이 들어오고 있는 시기라서 부지런하게 움직여 보시도록 하세요. 재물과 관련해서는 변화가 생길 수도 있는 구월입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좋아서 나쁜 방향으로의 변화는 아니고 매우 좋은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럴 때 돈과 관련해서 어떠한 제안이 들어온다면 받아들이시고 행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투자에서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인인 경우라면 나를 이끌어주는 좋은 윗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이 있습니다. 평소에 윗사람을 잘 섬긴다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조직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툼이나 구설에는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 양보와 아량을 베푼다는 마음으로 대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시비비를 너무 따지다 보면 일이 커지게 되어 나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일이 전개될 수도 있으니 유의를 하시면서 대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마음이 통하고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처음 만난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도 있으며 마음이 활동적이고 쾌활하게 바뀌는 구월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이럴 때는 인간관계도 점차 넓어지기 시작하고 또한 사람을 다양하게 만나며 교류를 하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원래 사람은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기 마련입니다. 다가오는 구월 말씀드리는 부분만 조심을 하시고 실천을 하신다면 꼭 좋은 일이 함께 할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